Hello, 안녕하세요. 클레어예요. 오늘은 day five 저희 하프 스쿼트에다가 toe tap을 더하는 운동으로 오늘은 시작을 해보려고 해요. 오른쪽 왼쪽 총 이십 개 이십 개씩 찍고 다섯 세트를 할 거고요. 여태까지 했던 운동처럼 세트마다 십 초씩 또 브레이크를 갖도록 할게요. 오늘 준비물은 지금 제가 다리에 차고 있는 요 밴드가 될 거고요. 혹시 이렇게 동그란 로프 밴드 없으신 분들은 스타킹을 동그랗게 말거나 저희 필라테스 같은 거 할 때 쓰는 길다랗게 돼 있는 고무 밴드 있죠? 그거를 또 동그랗게 묶어서 사용하셔도 됩니다. 위치는 저처럼 무릎 약간 위에다 갖다가 놓고 시작을 하시면 되고요. 준비 자세는 골반 넓이만큼 다리를 벌려주시고 밴드는 착용을 하신 상태에서 완전 스쿼트가 아니라 하프 정도, 반 정도만 내려간 스쿼트 자세가 저희 준비 자세일 거예요. 그래서 시종일관 스쿼트 자세를 유지한 상태에서 오른쪽으로 toe tap, 왼쪽으로 toe tap. 하나, 둘, 세 개. 이렇게 톡톡톡톡 찍고 오는 게 오늘의 운동이 될 겁니다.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저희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출발! 자, 그러면 첫 번째 세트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. 골반 넓이만큼 다리 벌려주신 상태에서 하프 스쿼트 반 정도만 내려오시면 되세요. 옆에서 본다면 저희가 완벽히 내려오는 풀 스쿼트는 엉덩이 내려와서 허벅지가 매트와 평행이 될 때까지가 완전한 풀 스쿼트이면 저희는 오늘 하프 정도 반만 내려온 스쿼트 상태로 준비하시고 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한쪽 다리씩 이십 번, 이십 번이기 때문에 총 사십 개가 될 때까지 하시는 거고요. 사십 개 끝나면 십 초 브레이크, 그러고 다른 세트로 또 넘어가도록 총 다섯 개 세트 진행하도록 할게요. 준비되시면은 반 정도 하프 스쿼트 내려오고 골반 넓이만큼 발 벌려주실게요. 숨 들이마시고 내뱉는 호흡마다 양쪽으로 킥킥킥킥 해주시면 됩니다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후, 둘, 셋. toe tap을 할 때 버티는 다리가 안쪽으로 같이 따라오, 따라오면은 안 되세요. 안쪽 다리 같이 따라오지 않게 버티시면서 같이 해주세요. 아홉, 열 개. 하나, 둘. 복부 잡아주세요. 배가 밑으로 총 처지지 않게 상체도 세워주시고 꼿꼿이 시선은 정면 바라봐 주실게요. 삼십 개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바깥쪽으로 느끼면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마지막 열 개 시작. 하나, 둘, 셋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다섯, 여덟, 아홉. 하나만 더 열. 천천히 올라올게요. 자, 그러면 십 초 쉬어보도록 할게요. 고무밴드가 너무 쨍쨍하면은 이렇게 하실 때 힘드실 수도 있으니까 적당한 강도로 꼭 고무밴드를 찾아주셔야지 돼요. 자, 그러면 두 번째 세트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후, 둘, 셋. toe tap을 할 때 버티는 다리 따라오지 않게 버티시면서 같이 해주세요. 아홉, 열 개. 하나, 둘, 복부 잡아주세요. 배가 밑으로 퉁 쳐지지 않게 상체도 세워주시고 꼿꼿이 시선은 정면 바라봐 주실게요. 삼십 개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바깥쪽으로 느끼면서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열 개 시작! 하나, 둘, 셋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다섯, 여덟, 아홉, 하나만 더, 열! 천천히 올라올게요. 숨도 들이마셔주시고 물 드실 분들은 잠깐 포즈하고 물도 드셔주시고요. 하, 네, 시작해보도록 할게요. 하프 스쿼트 내려오시고 골반 너비만큼 발 벌리고 준비되시면 하나, 둘, 셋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, 후, 둘, 버티는 다리 잡아주시고 복부도 단단하게 잡아주신 상태에서 일곱, 여덟, 아홉, 열 개, 삼십 개 시작할게요. 둘, 셋, 네 개, 엉덩이 바깥쪽에 지금 자극을 팡팡 느끼면서 아홉, 마지막 열 개 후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천천히 올라와서 십 초 쉬도록 할게요. 숨도 들이마셔주시고 물 드실 분들은 잠깐 포즈하고 물도 드셔주시고요. 하, 이번에 네 번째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되시면은 다시 한번 골반 넓이만큼 발 벌려주시고 하프 스쿼트 내려올게요. 엉덩이 뒤로 늘려주세요. 복부 잡아주시고 숨 들이마시고 내뱉으면서 출발할게요. 하나, 후, 둘, 셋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하나, 둘, 셋, 네 개. 복부 잡아주세요. 천천히 호흡 뱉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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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삼십 개 후, 둘, 토 멀리 멀리 찍어주세요. 버틴 다리 짱짱하게 버텨주시면서 다섯, 둘, 세 개, 네 개, 마지막 사십 개 남으셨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열! 올라와서 마지막 십 초. 후. 이제 한 개, 한 세트만 더 하시면 되세요. 엉덩이 바깥쪽이 지금 불나고 있는 것 같아요. 골반 넓이만큼 발 벌려주시고 항상 복부 처지지 않게 잡아주시고 하프 스쿼트 반만 내려온 상태에서 시작해볼게요. 시작! 후! 둘! 어제 운동은 저희가 엉덩이 전체를 갖다가 자극하는 운동이었으면 오늘은 지금 또 요 사이드에 작은 부분들을 또 자극해주는 운동이에요. 그래서 어제와 또 다른 자극을 느껴보시면서 내일은 또 오늘이랑은 또 다른 운동을 갖다가 준비하도록 할게요.
호흡 뱉으면서 하프 스쿼트 잊지 마시고 엉덩이 뒤로 늘려주신 상태 복부 잡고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일곱, 너무 올라가지 않을게요. 내려오세요. 아홉, 열, 마지막 열 개, 후, 둘, 세 개, 네 개, 다섯, 여섯, 다 왔어요. 일곱, 여덟, 아홉, 마지막 열, 올라올게요. 수고하셨습니다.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. 오늘은 day five 저희 하프 스쿼트에다 갖다가 toe tap이 더해진 운동으로 오늘은 작은 사이드에 엉덩이 있는 부분들 요 쪽을 갖다가 자극하는 운동을 했고요. 아이고 숨이 찹니다. 아직도 저는. 오늘도 너무 고생하셨어요. 저희 내일 day six 또 다른 운동으로 준비해서 만나도록 할게요. 우리 모두 화이팅! 건강해져요. 바이바이.